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어린아이라는 제목 가지고 보려고 하는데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은 천국에서 누가 크냐라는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 답변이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것은 뭐라 그래요? 너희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이라고 하죠. 어, 우리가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전부 다 우리에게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았던 순진함, 순수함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성경의 메시지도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 사실은 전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나타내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모님에 대한 어떤 이 육체적인 효도 또는 아이들에 대한 사랑, 이 부분들은 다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실체적으로는 이 성경의 모든 메시지를 통하여서 누구 한 분, 예수 한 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뭐라고 말하고 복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오직 예수 한 분을 드러낸다. 이것 하나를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예수인 것처럼 성경도 어떤 부분으로 가도 예수가 증거가 돼야 돼요. 그래서 비유를 통해서건 아니면 은유를 통해서건 숨어있는 모든 메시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성경의 손짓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메시지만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를 해요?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를 하는 거예요. 물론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도 맞지만 천국으로 인도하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인도를 하는 것이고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모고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증거돼야 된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아이가 되었다라는 것은 어린아이라는 것 자체가 무엇을 이야기한 천국 갈 자의 상징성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어린아이라는 게 그냥 언뜻 들으면은 그냥 뭔가 아무것도 모르고 순진하고 이런 부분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건 그림자일 뿐입니다. 어린아이의 가장 근본은 뭐냐? 어린아이의 가장 근본은 부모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 시대에 또 과거에도 그랬지만 여러 가지 어떤 슬픈 이유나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 부모님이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어린아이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아이가 있습니까? 부모가 있어야 아이가 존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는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딱 이거 하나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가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우리로 치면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 신앙인이 되어야 누가 필요하겠어요? 예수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필요한 삶을 살지 않으면 나는 이미 어른 돼버린 겁니다. 어른 됐다는 것은 내 의로 살아간다는 거거든요. 내 의로 살아가고 내가 내 뜻으로 살아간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아무리 뭐 입술로 뭐 하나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한다고 한들 다 이론과 지식일 뿐이라는 거죠. 내가 어린아이가 되어야만 진짜 하나님의 뜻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섭리가 필요해지는 거고. 근데 내가 입술로 이론과 지식으로는 아버지의 뜻이라 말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내 뜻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럼 나는 이미 뭐 되어 있다? 어른 되어 있다. 그럼 어른 되어 있지 않고 누가 천국에서 누가 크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만 어디에 간답니까? 천국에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어디에 갈 수가 없다? 그렇죠. 천국에 갈 수가 없다. 그럼 이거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천국에 갈 자는 반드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서 누구의 뜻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인도함과 보호하심 안에 거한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족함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대요. 그가 나를 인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 내가 거하고 있으면은요, 육으로 부족해 보여도 안 부족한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 가운데 살아가니까 내 기준치에 부합하지 못하면 부족하다 느끼는 거죠. 내 기준치에 부합하지 못하면 혈기가 나고, 내 기준치에 부합하지 못하면 묶이고, 이런 것들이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내 시각으로 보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시각 속에서는 좋은 것이나 안 좋은 것이나 전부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거는 여러분 어려지란 뜻이 아닙니다. 어려지란 뜻이 아니라 뭐하란 이야기예요? 아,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 안에 거해라. 이게 어린아이. 그러니까 어린아이일 때는 부모의 말씀을 듣고 자라잖아요. 동일한 거예요. 내가 어린아이가 되어야 누구의 말씀이 필요해? 하나님 말씀이 필요한 거죠. 내가 어른 돼버린 순간부터 말씀이 필요가 없어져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래요? 돌이키랍니다. 돌이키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그럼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일 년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예배드리고 하다 보면 사실상 점점 어떻게 돼요? 어른 돼가 버려요. 그래서 사실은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어린아이와 같이 깨뜨려지면 참 좋은데, 그것보다 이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이 믿음 생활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가 교회에 대해서 잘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가 성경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이제는 읽어봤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못 해버려 어른이 돼버립니다. 그렇게 점점 어른이 돼버리니까 이제는 뭐 하는 거예요? 나도 다 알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말씀도 그렇고 교회에 대해서도 그렇고 처음에 정말로 신앙의 초기에는 열정과 이 헌신을 다 하잖아요. 여기 이 길에 정말로 기쁨과 감사를 느끼고 올인한단 말이죠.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어떻게 돼요? 그 알아지고 하니까 점점 점점 어떻게 돼? 아, 나도 다 해봤어, 이렇게 바뀌어버리죠. 신앙생활 자체가. 참 그 첫사랑을 끝까지 유지하는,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죽하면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그랬겠습니까? 성경의 메시지가. 그러니까 그 첫사랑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러죠. 너희가 돌이키랍니다. 돌이켜서 어떤 마음으로? 어린아이들, 즉 하나님의 뜻이 절대적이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온전히 붙잡혔던 그때로 돌이키라는 이야기예요. 저는 이게 첫사랑이라고 봅니다. 첫사랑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요, 그 말씀 하나에 내 인생을 던지는 게 첫사랑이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거죠. 그 첫사랑이 있으셨던 분들은 글로 돌아가야 되고, 만약에 그 첫사랑을 아직 체험하지 못했다면 빨리 체험하시면 되고, 지금 내가 그 첫사랑 안에 거해 있다면은 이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는 항상 돌이켜야 된다. 근데 우리의 죄성은요, 스물스물 정말로 끝도 없이 나를 어른되게 만들죠. 그래서 여러분 아시잖아요. 날마다 내가 죄인인 줄을 깨달으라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안 그랬겠습니까? 바울이요, 얼마나 배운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했던 일도 많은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나서 어린아이와 같이 돌아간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돌아가니까 이 바울이 순간순간 올라오는 자기의 어른된 모습들 있잖아요. 그 모습들을 뭐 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칩니까? 배설물과 같이 버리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던 거예요. 왜냐면은 모르는 게 아니잖아. 근데 알아. 근데 아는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내 어른된, 그러니까 내 생각을 버리, 이걸 어른된 생각이라는 거죠. 내 생각과 내 주관과 이거를 깨뜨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냐? 나를 깨는 겁니다.
나를 깨트리는 게 신앙생활이라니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천국 가기, 여러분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 섭리, 섭리. 우리 신앙생활 하는 거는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상황 가운데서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 주관자 되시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믿어. 그냥 믿어. 이게 뭐예요? 이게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뭐에서부터 차이가 나느냐? 믿음에서부터 달라요. 어른 되면 여러분 뭐가 많아집니까? 의심이 많아지잖아요, 우리가. 어린아이일수록 뭐가 없어요? 의심이 없는 거야. 할렐루야. 근데요, 참 놀라운 게요, 목회를 해보니까요, 신앙생활 할 때도 그래. 처음 교회 온 사람들은요, 뭔 말하면 다 그 무슨 말 하잖아요. 그럼 다 그 말인 줄 알고 아멘 아멘 해요. 근데 신앙생활 이제 점점 하다가 보면은 아이 그거는 그거는 이럴까, 내, 내 생각이 나오기 시작해. 그게 인간의 죄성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라? 어린아이로. 그럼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게 뭘까요? 뭐 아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럼 나를 깨트리는 거예요. 그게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의 신앙이라는 것은 날마다 나는 죽노라. 내가 날마다 죄인 줄을 깨닫게 만, 그래야 뭐가 사라지니까 내 의가 사라져. 항상 우리 말하지, 예수 공로 의지하여. 그러니까 내 공로는 없는 겁니다. 구원은 물론이거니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내 공로는 없는 거예요. 오직 누구의 공로? 예수님의 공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게 어린아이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뭐하는 자? 낮추는 자. 여러분, 나를 낮춘다는 게 뭐예요? 어린아이들이 사실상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들이 자기를 낮춰 안 낮춰요? 안 낮춥니다. 어린아이들은요, 원래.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면 들어눕는 게 어린아이예요. 배고프면 울고 어릴수록 더 그러죠. 인내합니까? 애가 막 울다가 딱 봤는데 엄마 아빠가 식사를 하려고 그래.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식사를 하시려고 하는구나. 잠깐 멈춰야지 하고 새근새근 있다가 식사 끝나시면 울고. 어린아이들 안 그러잖아요. 밤에 울려고 딱 깼는데 보니까 시간을 보니까 새벽 두 시야. 아, 내가 아침 여섯 시에 울어야겠구나. 그리고 다시 잠들지 않는다는 이야기. 어린아이는 절대로. 그 어린아이가 뭘 자기를 낮춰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오히려 어른이 될수록 뭐예요? 참을 줄도 알고, 어른이 될수록 상황도 파악할 줄 알고, 그래 여기선 내가 빠져야지, 여기선 내가 숙여야지. 그게 어른, 어른 아니에요? 근데 왜 성경에서는 자기를 낮춤을 어린아이라 같이라고 했을까요? 어린아이의 낮아짐은 정확한 거예요. 어린아이는 진짜로 뭐 하는 거예요? 진짜로 자기가 무언, 부족한 거예요.
정말 부족한 거 어린아이는. 근데 어른은 자기가 부족한 줄을 몰라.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을 제가 표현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어린아이는요, 내가 혼자 살 수 없다는 걸 알아 몰라? 알아요. 아이들은 들어 누워도 뭐해도 울어도 자기 혼자 있을 수 없다는 걸 알아. 그래서 밖에서 신나게 놀다가도 해가 지면 어디로 돌아와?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어린아이는요, 자기가 누가 필요한 줄을 알아? 혼자 안 되는 줄을 알아요. 스스로 안 되는 줄을 알아. 할렐루야. 기저귀도 갈아주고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는 거야. 그러니까 우는 거야. 자기가 갈 수 있으면 울겠어요? 여러분, 어른이 만약에 싸봐, 거기서 막 울고 쌌다 그러겠어요? 아니요. 누가 볼까봐 가리고 두려워서 어디 어떻게든 자기가 해결을 하겠죠. 여러분, 이걸 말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축복이라는 거, 어린아이라는 거는요, 자기가 스스로 안 되는 줄을 알아. 이게 날 낮춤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내가 스스로 안 되는 줄 깨닫는 것. 그러니까 난 누굴 불러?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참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다 그런 건 분명히 아니지만 이 신앙생활의 이 패턴이라는 게 약간 굴곡이 그런 것 같아요. 굴곡이. 다 그런 건 아니라 그랬습니다. 보편화는 아니에요. 그냥 제가 어떤 느꼈던. 어릴 때의 신앙생활 진짜 열심히 합니다. 어릴 때. 막 어린이부 학생 보면은요, 아이들 참 순수하게 신앙생활 열심히 해요. 그러다가 이제 한창 혈기가 왕성할 나이가 되면 신앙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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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흐려져. 흐려져. 그렇게 세상에서 막 정신없이 살아가다 언제 죽을 때가 가까우면 다시 이제 예수의 품으로 돌아와. 내가 힘 떨어지면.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참 그런 모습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이게 그림자적으로도 맞아요. 내가 약하니까 누구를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한없이 잘 나가면은 여기 있으시겠어요? 저 만난 사람들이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있다니까요. 목사님, 참 제가 그때 진짜 사업적으로 잘 나갈 때 그때 목사님 만났으면 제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요? 아니, 그때였으면 우린 못 만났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방법이 없으니까 오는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건 나를 낮춘다는 건요, 여러분 내가 스스로 낮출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삭개오처럼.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스스로 못 낮추니까 어떻게 돼?
고난이 오는 거예요. 스스로 못 낮추니까. 여러분, 정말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우리에게는 회복이 돼야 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핵심 근본은 뭔가? 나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럼 나를 깨뜨리려면 내가 뭔 줄 알아요? 내가 죄인인 줄 알아요. 내가 악한 줄 알아야 깨뜨릴 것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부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부족한 줄 알아야 하나님 부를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 기도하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이 기도를 안 하는 것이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내가 뭐야? 아버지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밖에 없어. 근데 교만한 사람은 내가 기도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제가 가끔 말씀드려요. 내가 기도를 안 하면 막 일들이 막히면 좋겠는데 기도를 안 해도 잘 돼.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게 된다니까요. 근데 내가 일이 아무리 잘 되고 있어도요, 겸손한 자는 무릎 꿇어. 왜? 내가 이렇게 되고 있는 것 자체도 하나님 은혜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다는 거는 우리의 신앙의 전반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린아이는 말씀에 뭐 하겠어요? 순종하는 거예요. 왜? 어린아이들 부모님 말하면 들어요, 안 들어요? 물론 안 듣고 막 그럴 때도 있지만 결국엔 들어. 애들도 안다니까요. 결국엔 자기가 부모를 못 이긴다는 걸 알아. 근데 어른 되면요, 끝까지 부딪힙니다. 어른 되고 성인 되면 막 심각한 경우에 연 끊는다 그러고 그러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못 끊어. 이게 뭘 말해? 영적인 이야기죠. 지금 육의 이야기하는 것 아니에요. 이런저런 이유로 연 끊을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고, 전 그 육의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지금 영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우리의 가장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부모 자녀의 관계인데, 내가 어린아이로 살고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한다니까요. 내가 어른이 돼 있으니까 말씀에 아멘이 안 나와. 그래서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요, 강단을 통해 말씀이 나오고 상담을 하건 뭘 하건 목사님 통해서 말씀이 나가잖아요. 그럼 진짜 아멘 한다니까 그냥. 그리고 백 퍼센트 순종해요. 근데 어른이 되는 순간부터 순종이 아니라 섞여. 말씀과 내 생각이 섞입니다. 그래서 잡종이 돼. 적당히 숨기고 적당히 뭐하고. 그러면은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누구는 못 속이겠어? 성령님은 못 속여. 하나님 못 속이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가 어린아이가 되면, 어린아이가 돼야만 내가 이걸 깨닫는 거야. 어른으로 있으면 못 깨닫죠. 그러니까 큰 자 작은 자를 이야기할 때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이 자기들이 뭐였어? 스스로 큰 자였잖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거예요. 자기들이 큰 자니까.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그러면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럽니다. 지금 지금까지 한 말을 어린아이를 누구에 대입해서 받으라고? 나에 대입해서 받으라고. 자, 오 절부터는 또 다른 측면에서 이야기가 나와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대. 자, 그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전도론 얘기할 때 한번 설명했었는데 제가 말하잖아요. 부모 자식의 관계는 전도론에서 나온다고.
항상 이야기하지만 부모가 자녀를 낳았잖아요. 생명을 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자녀, 영적으로 말하면은 자녀를 낳는 게 뭐예요? 전도예요. 복음 주는 게 내가 생명을 낳는 거라고. 아멘. 그래서 자녀를 많이 낳아라 이 말은 전도 많이 해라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그래서 여러분 영의 자녀를 낳아야 돼. 이게 성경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게 할렐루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영의 이 부모 자녀 이걸 영으로 우리가 대입을 하는데, 자 그럼 오늘 말씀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그러면 어린아이라는 건 뭐예요? 신앙적으로 처음 된 자들, 이들도 어린아이거든요. 그러면 그 신앙적으로 처음 된 자들을 뭐 해주란 이야기야? 사랑을 주란. 이게 내 이웃 사랑이야. 할렐루야. 근데 그렇게 해서 영접은 곧 나를 영접함이래. 그래서 여러분 전도가 중요한 게요. 내가 한 영혼을 전도하잖아요. 그게 어린아이입니다. 그럼 한 영혼을 전도해서 어린아이를 품잖아 내가. 그럼 그게 곧 누구를 품은 거래요? 예수를 품은 거래. 이게 놀라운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그 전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교회에 주는 말씀이야. 여러분 교회 안에는 누구들의 모임이에요? 작은 자들의 모임 아닙니까? 여기 큰 자가 어디 있어요? 우리 다 작은 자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작은 자들이잖아. 근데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그러니까 나로 인하여서 누군가 실족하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려 깊은 바다에 빠지래. 근데 우리는 어때? 내가 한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왜 너는 못 받아들여 이러잖아요. 난 그런 뜻이 아닌데 왜 넌 못 받아들여 이러죠. 그러니까 예수님 그럴 거면 그냥 입 닫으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실컷 하고 싶은 말 내 마음대로 다 해놓고 뭐라 그래요? 네가 왜 못 받아들이냐 그러잖아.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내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면 안 돼. 근데 우리는 이 원인을 다 어디다 던져? 타인에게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네가 안 그랬으면. 내가 그런 게 나쁜 의도도 아닌데, 이런데 저런데, 그 이유는 당신한테나 그 이유가 필요한 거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뭐하게 하지 말아라? 실족하게 하지 말아라. 그래서 제가 목사로서요, 교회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게 참 아쉬운 거예요. 모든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말로 어떤 경우에라도요, 내 지금 옆에 있는, 내 앞에 있는 이 사람들 다 작은 자로 봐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다 작은 자라니까.
그래서 실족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근데 우리는 뭐라, 내 말이 틀렸어? 그런단 말이죠. 내 말이 틀렸어? 그러면은 그렇게 말하는 순간 나는 뭐 돼 있는 거야? 큰 자가 되어 있는 거야. 큰 자. 그러니까 나랑만 있으면 작은 자들 다 실족을 하지. 그럼 또 뭐라 그래요? 난 챙겨주려고, 난 잘해주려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도 실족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나도 작은 자, 저도 작은 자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항상 나는 뭐예요? 나는 내 수준에서 하는 게 아니야. 항상. 내 수준에서 하면, 그러면은 실족한다니까요. 내 수준이 아니라 항상 누구의, 첫 번째는 하나 아버지의 마음이겠으나, 둘째는 뭐예요? 둘째는 그 사람의 입장으로 봐주는 거예요. 하면 이유가 없어. 정말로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뭐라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 하나를 네가 영접하는 거래. 그게. 그게 영접하는 거래. 할렐루야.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한다는 게 여러분 쉬운 일 아닌 거예요. 그러니 실족시키면 연자맷돌을 목에 달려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게 낫다는 이런 무서운 무시무시한 말씀을 주셨죠. 근데 우리는 실족시켜놓고도 너무 아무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연장선상으로 볼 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율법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내 율법에서 벗어나질 못해. 여러분, 예수님 할 말이 없으셨겠어요? 항상 제가 말하죠. 예수님 하실 말씀이 없으셨겠냐고. 빌라도 앞에서 하실 말씀이 없으셨겠으며 대제사장에게 끌려갔을 때 하실 말씀이 없으셨겠어요? 근데 왜 예수님 가만히 계셨을까요? 그게 십자가니까. 근데 그거는 전 인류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에 대한 십자가지만 하나님 우리에게는 자기 몫에 대한 십자가만 지라면서, 그럼 내 몫에 대한 십자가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십자가예요. 예수님은 과거, 현재와 미래까지 영원한 예수. 그래서 그 모든 십자가를 지셨지만 우리는 아니에요. 그 십자가 못 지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무슨 십자가를 지라 그러는 거예요? 네 몫에 대한 십자가. 그럼 네 몫에 대한 십자가는 지금 어디 있어? 내 옆에, 내 앞에, 내 뒤에 있다니까. 내 주변에 있다니까요. 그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 우리 져요, 안 져? 지기를 싫어하는 거야. 지기를 싫어하는 거야. 왜? 내 자존심 때문에, 내 기분 때문에, 왜 나한테 틀렸다 그러냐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하면 좀 뭐하면 나 무시하냐고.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내가 교만하고 악한 거예요. 이게 이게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 겁니까? 왜 저 사람만 해주냐고. 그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어린아이와 같이 너희도 되고, 그리고 또 어린아이들을 품고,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려면 먼저 내가 누구처럼 되고 어린아이와 같이 돼야 돼. 내가 먼저. 그래서 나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도와줘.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내가 어린아이가 돼야 되고, 그 어린아이 신앙을 가진 자만이 다른 어린아이를 보았을 때, 다른 작은 자를 보았을 때 누구 모습 같아? 그게 내 모습 같아. 그러니까 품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 자녀들 품어 안 품어요? 품자. 왜 품어요? 내 생명이니까 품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어린아이가 되고 나서 타인을 보면은요, 내 생명 된다니까, 그 사람들이. 그래서 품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른 돼가지고 품을래니까 안 품어지지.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에게 꼭 새겨지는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 내가 어린아이가 돼야 되고, 그리고 또 어린아이를 품어야 되고, 그게 내가 생명 만든, 생명 낳는 일이에요, 그게. 저는 그러한 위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잘 말씀해 줄게요. 여러분, 어린아이의 신앙. 어린아이의 신앙은요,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어린아이의 신앙. 왜냐하면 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신앙의 근본이에요. 왜냐하면 천국에 들어갈 자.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 왜 하는 거예요? 천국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아져요. 천국 간대잖아요. 여러분들 그러죠. 어린아이는 고집도 있고요, 뭐도 하고요. 아니요. 어린아이의 고집은 꺾이는 고집이에요. 어른의 고집은 안 꺾이는 고집이야. 숨기는 고집이니까. 어린아이의 고집은 드러내는 고집이고. 저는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믿음을 우리가 돌이키고 회복하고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